안녕. 여러분, 여기가 부천 고강동에 있는 고리울청소년문화의집 꾸마라는 곳입니다. 오늘은 여기 왔고, 여기도 이제 우리 부천에 있는 청소년 문화공간이 또 있어요. 그래서 오늘 꾸마에 있는 우리 청소년 문화공간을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리울청소년문화의집 꾸마. 지금 문 앞에 친구들이 되게 많이 있죠. 역시 이 청소년 우리 공간들은 우리 친구들이 많아야 돼. 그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동. 친구들이 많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들어와서 코로나 때문에 또 역시 마찬가지로 오시면, 자, 보이시죠? 다 체크하시고 체온 재고 그러고 나서 들어오셔야죠. 자, 고리울청소년문화의집 꾸마에 들어오셔서 체온 체크하시고 이제 2층으로 올라갑니다. 따다다다다 딴따단딴딴. 2층 엘리베이터 필요 없죠? 걸어가요. 걸어서 한 층밖에 안 되니까. 짠. 자, 여기가 보면 2층 우리들의 공간으로 들어갑니다. 짜잔. 자, 들어오면 오른쪽에 이제 처음에 오셔서 이름, 방명록 쓰고 소독 한번 다시 하고 이용을 하시면 돼요. 자, 뭐가 있는지 볼까요? 보드게임은 어디든지 잘 비치가 되어 있네요. 그쵸? 보드게임 종류도 많고, 요 옆에 테이블들, 의자들 앉아서 즐기셔도 되고, 저 안에 앉아서 이렇게 누워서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으니까 거기서 해도 되고. 좀 더 가볼게요. 좀 더 와서, 짠, 포켓볼 부스 있죠? 그래서 또 포켓볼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공간은 이렇게 앉아서 누워서 쉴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왼쪽에 보면 게임기가 있어요. 아, 게임기가 어디를 가나 다 있네요. 도당만 없네요. 도당만. <laughs> 도당 카페도 꼭 게임기를 준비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신발 벗고 올라가서 이렇게 2층으로 올라가서 쉴 수 있는 공간도 있죠. 커튼으로 쳐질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어요. 이런 것도 있고, 자, 좀 더 가면 탁구, 오, 탁구대가 두 개가 있네요. 두 개. 탁구대가 두 개가 있습니다. 도당에는 탁구대 하나죠. 포켓볼대 하나고, 여긴 탁구대 두 개, 포켓볼대 하나. 그리고 딱 이렇게 보면 게시판이, 대형 게시판이 이렇게 완전 여러분들 소식 알릴 거 있으면 여기다 요청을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고 좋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 기능을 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서 이렇게 지금도 벌써 친구들이 와서 많은 자리 활동을 하고 있죠. 자, 이렇게 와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또 하나 놀라운 놀라운 다른 곳에 없는 공간이 하나 있는데 제가 겉에만 보여드릴게요. 짠. 유스 미디어 센터. 이것도 또 너무 부러운 공간, 그죠? 우리 책과창에서도 또 부러운 공간 있었고, 산울림에도 있었고, 여기 또 있어요. 유스 미디어 센터. 여기서 뭘 하냐면 영상에 관련된 정말 다양하고 재밌는 것들을 배울 수 있는 곳이에요. 너무 부럽습니다. 잠깐 볼까요? 오, 이렇게 멋진 공간인데 꾸마에 놀러 오셔서 요 영상에 관련된 걸 어떻게 배우는지, 어떻게 또 이걸 가지고 어떻게 노는지 이렇게 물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꾸마의 2층 문화공감에 오셔서 플레이스테이션, 컴퓨터, 그리고 보드게임 등등등 당구장, 탁구대도 다 있으니까요. 재밌게 놀러 우리 연수생 친구들이랑 재밌게 추억 만들러 오시면 좋겠습니다. 꾸마에서 만나요. 안녕.
오늘은 꾸마, 고리울청소년문화의집 꾸마의 2층에 있는 공간에 놀러 왔습니다. 정말 다양하게 많죠. 그리고 벌써 여러 가지 활동이 진행되고 있어서 시끌시끌해요. 우리 도담 카페도 친구들이 올 수 있는 그런 날을 잡아서 빨리 와서 같이 활동하셨으면 좋겠고, 여기 고강동에 있으니까 이 꾸마 이 공간에 와서 많이 많이 정말 정말 재밌는 곳이니까, 그리고 정말 재밌고 좋은 선생님들 많으시니까 와서 꼭 즐겁게 놀고 먹고 쉬다 갈 수 있도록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여기서도 만났으면 좋겠어요. 알았죠? 안녕. 그 다음엔 또 어디서 만날 거예요? 안녕. 동탱이 안녕. 또 안녕.